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시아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시아코인 어제 어마어마했었죠? 자, 육천 원짜리가 무려 팔천 원까지 어, 초급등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오천 원대부터 모아가신 분들 같은 경우 무려 수익 육십 퍼센트나 넘게 나는 기염을 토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제가 시아코인 같은 경우 요 밑에서부터, 요 밑에서부터 계속 잡아드렸어요. 어떤 것들을 보고? 이러한 매집봉들을 보고, 이런 매집봉들 제 영상 보시면서 전부 다 공부하신 분들이 다 아시죠? 이런 매집봉 만들어 준 다음에 오히려 하방으로 의도적으로 깨주는 이러한 모습들 이제 귀엽지 않나요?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밑으로 빼가지고 물량 모아버리겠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삼백육십 선 계속 타고 가면서 요 지지선 잡아주고 있다가 올라타자마자 바로 매집봉 하나 터트려 주더니 미친듯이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아코인 지금 어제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들어왔어요. 자, 최근에 있었던 요 매집봉, 바닥권의 큰 매집봉과 동일한 거의 그 정도의 거래대금 들어왔고, 당연히 우리 시아코인 같은 경우 더욱더 중요한 점이 무엇입니까? 비트코인과 어느 정도는 커플링이 된다는 소리죠. 지금 비트코인 어떻게 되죠? 오천이백만 원 선까지 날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비트코인 앞으로 전망이 어떻습니까? 이제 기관들, 애널들이 조금 조금씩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기관들이, 큰 기관인 애널리스트들이 본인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분석하기 시작하면서 메시지를 계속 내놓고 있다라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알고 있는 여러 애널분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들이 지금 공식적으로 비트코인을 설명하고 투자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왜? 많은 부자들이 원하니까, 부자분들이 원하고 돈이 되니까 본인들도 하고 싶어 하는데 그 근거가 없었단 말이죠. 그, 그 근거를 만들어주는 것이 뭐다? 현물 이티에프다. 그 현물 이티에프가 그 부자들이 투자할 수 있는, 기관들이 투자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은 이제 시작이다. 아직도 저점이다라는 거죠. 만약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폭락이 나왔다. 자, 여러분들이 진짜 부자될 기회를 드디어 가져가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부터는 근거가 굉장히 명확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올해 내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지금 미국 당국에서도 그 절차, 그 여러 가지 부작용들을 철저히 검토 잘하고 있다고 하니까 지켜보고 있지만 내년 일월, 못해도 이월 내에는 이티에프 승인이 확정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지금 기관들이 바빠요. 다른 곳에 퍼져 있는 그런 돈들을 어떻게 모아가지고 이티에프 쪽에 투자를 할지에 대해서 지금 물밑 작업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대한 패시브 자금들은 절대 속일 수가 없다. 세력 한두 명이 이렇게 흔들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즉 세상의 흐름이다 라고 보는 거죠. 특히나 이번 전쟁 통해서 비트코인이 정말 잘 쓰이지 않았습니까? 국경을 넘나들다 보니까 우리가 달러를 가지고 있습니까? 금을 가지고 있습니까? 국경을 넘나드는 전쟁 시대에 코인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앞으로 패권 다툼 본격적으로 시작될 텐데요. 그런 것들이 아직 기관들이 아니라 우리 개인들한테 있을 때 우리가 철저하게 잘 이용해야 된다는 거죠. 나중에 일억, 이억, 오억, 십억씩 가면 그땐 건들지도 못합니다. 정말 기관들만 가지고 노는 거예요. 지금 개인이 건들 수 있는 유일한 타이밍이다. 이럴 때 우리 시아코인이 같이 커플링 된다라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큰 흐름에서만 보신다 하더라도 밑바닥에 거의 각질 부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비트코인 이제 오천인데 자, 삼십 퍼센트 땅 올랐을 때 바로 칠천만 원, 팔천만 원 가는 순간 다시 한번 요 호황기 온다는 거죠. 그죠? 우리 시아코인 이제 칠 원입니다. 이제 칠 원. 열 배 되면 칠십 원. 그리고 또 올라가면 더 이상 말해 뭐 하겠습니까? 그죠? 자, 이런 부분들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시고 다음 주봉 차트, 일봉 차트 자세하게 분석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바로 들어갈게요. 월봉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시아코인 기본적으로 끼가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즉 상장빔 쏴주고 나서 상장빔 줬던 이 구간까지 다시 한번 트라리 해줬다는 거죠. 팔십 원 갔는데 또 백 원까지 갔다. 그러한 종목이 지금 육 원, 칠 원까지 왔었다 이 얘기죠. 그런데 지금 거기서 지금 밑바닥에서 거래대금 어떻습니까? 최초로 터트려줬던 이 거래대금과 맞먹는 지금 매집봉이 나왔고 지금 상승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즉슨 여기는 매물대 다시 한번 싹 다 잡아먹고 난 올라가겠다라고 말하는 거죠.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죠. 저점 이런 매집봉 만들어주고 밑으로 쭉 깨서 물량 모은 다음에 위쪽으로 쭉 올라가고 있다. 거래대금 엄청나게 터지고 있죠. 지금 여기에 대한 거래량 어떻습니까? 지금 굉장히 낮다는 거죠. 그러면 최소 최소 사십 원, 오십 원까지는 무난하게 거래대금 터뜨리면서 N자형 파동 그려나가면서 그때그때 이슈에 맞춰서 흔들면서 갈 거라는 거죠. 이런 급등, 이런 급락 잘 나올 텐데 우리가 급락할 때마다 한번 잘 추세 매매 노려가지고 들어간다면 무조건 벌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제가 그런 부분들 제가 텔레그램 톡방에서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고 영상 통해서도 계속해서 브리핑 해드릴 테니까 따라오시라 이거죠. 그죠? 바로 일봉 차트 보시면 또 설명드릴게요. 바로 일봉 차트 보시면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시아코인 이렇게 일, 자, 시아코인 요 초록색 선 삼백육십 선입니다. 삼백육십 선 잘 타고 올라가고 있고, 여기에 대한 매집봉 이렇게 터치 한번 쫙 나왔을 때부터 말씀드렸는데 미친 듯이 다시 한번 쭉 빼고 물량 모아준 다음부터 올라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지금 칠 일선 요 빨간색 선 기가 막히게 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특히나 시월 중순부터 십일월까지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날라왔었다. 그러고 있다가 한 번 투매 이어진 다음부터 바닥 잡아주고 쌍바닥 잡아준 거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물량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요 칠 일선이 깨졌으니 삼십 선 타고 올라주고 칠 일선 타자마자 미친 폭등 보여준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추세 매매를 한다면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밑에 저점 사 원, 오 원대부터 모아가신 분들 팔 원까지 백 퍼센트 수익을 단 한 번의 본전가 위협도 없이 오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런 부분들 충분히 잘 아셔야 되고, 다만 우리가 중간에 탈 때는 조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중간에 탈 때는 추가적으로 여기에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던질 수 있다라는 것 염두에 두면서, 그래서 이런 지지저항도 우리가 충분히 지켜봐야 되고 손절가도 확실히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밑바닥에서 잘 잡아서 추세를 탔다. 그렇다면 위에 적당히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시고, 내가 만약 정말 저점이다라고 한다고 하면 충분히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건데, 제가 그런 세력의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지 그런 부분들 시아코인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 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